좋아. 자, 우선 등장 인물을 정하자. 사색적이고 내성적인 한 남자와 이지적이고 자유분방한 한 여자. 그들은 숨막히도록 고런나라 조선에서 태어나 그리고 각자의 꿈을 이루기 위해 도쿄로 건너가다 시를맞고 있어 전통과 인습이 무너지고 자유와 일탈을 존중하는 세상이 되어버렸지. 쏟아져 들어오는 서구의 사상과 철학의 젊은이들은 열광해. 간토, 쇼펜하우어, 니치, 마르크스, 셰익스피어, 빅토르 미고, 토르스토의 고전주의, 낭만주의, 자연주의, 표현주의 그들에게 도쿄는 그야말로 새로운 세상이야. 자이 연극은 1921년 도쿄에서 시작해. 남자는 신을 꿈꾸고 여자는 가수가 되고 싶어해 둘은 천들의 사랑에 빠져 서로 뗄래야뗄수 없는 사이가 되지 어떤 운명이 다가올지도 모르지 여자는 가난해 부자들의 세계를 동경하지 재능도 있고 야심도 있지만 가난의 계급을 쉽게 벗어나지 못하 반면 남자는 다른 지식인들처럼 빼앗긴 조국을 위해 헌신하지 못하고 부친의 가업을 이어나가는 자신의 처지가 괴로워 둘은 진지적이고 많은 이상을 가졌지만 그와 전혀 다른 현실에 절망하고 좌절해 점점 다성해졌고 회의적으로 변했다 그리고 그들은 그들은 어떻게 됐을까? 어... 비극적인 결말이 아니게 좋겠어 응. 자아 생각해보자 얼마 씨월까. 모든 게 달라 저의 삶마저 눈부신 자유 빛나는 평.